오늘 영상에서는 당뇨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곡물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병은 인체가 충분하게 인슐린을 생산하지 못하거나 인슐린을 적절하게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는데요. 혈당을 관리하지 못해 고혈당이 지속되면 당뇨병과 당뇨합병증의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당뇨병은 혈당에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당뇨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설탕이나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을 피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당뇨병 환자라면 혈당 관리를 위해서 자신의 하루 또는 한 끼의 탄수화물 섭취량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당뇨병이 있다고 해서 탄수화물을 전혀 먹지 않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떤 식품을 통해 탄수화물을 섭취할 것인지 잘 선택을 해야 합니다. 한 전문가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당뇨병의 증가는 탄수화물을 자연식품을 통해 섭취하지 않고 가공식품이나 초가공식품으로 섭취하기 때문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가공식품이 적었던 시대에는 당뇨병 환자가 적었지만 가공식품이 증가하면서 당뇨병 환자도 같이 증가했다는 자료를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3대 영양소인 탄수화물 섭취를 어떤 식품을 통해 하는지가 중요할 수 있는데요. 통곡물과 같은 자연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탄수화물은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키노아, 보리, 귀리, 통호밀 등과 같은 통곡물에는 섬유질도 풍부하고 다양한 미네랄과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서 당뇨병이 있는 분들도 식단에 포함시켜 섭취하기에 좋습니다. 이러한 통곡물은 좋은 탄수화물로 간주되어 당뇨병 관리에 유익하고 혈당을 관리하는 데 좋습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밝히고 있기도 한데요. 통곡물에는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심장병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섬유질은 소화 속도를 늦춰 당이 혈류에 천천히 흡수되게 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국립의학도서관의 한 연구에서는 통곡물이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통곡물 섭취가 제2형 당뇨병 환자들의 혈당 조절에 좋고 공복 상태의 혈당 수치를 개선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공복혈당이 13%, 콜레스테롤 수치가 14%, 혈중 중성지방 수치가 13% 감소하였습니다. 이 통곡물들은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인자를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곡물 중에서도 당뇨에 도움이 되는 통곡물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귀리입니다. 귀리에는 주목할 만한 영양소가 있는데요. 바로 베타글루칸입니다. 이 수용성 섬유질이 건강관리에 큰 역할을 합니다. 귀리의 20% 정도가 섬유질인데요. 그중 5% 정도가 수용성 섬유질인 베타글루칸입니다. 이 섬유질의 양은 보리에 비해 50% 이상 많이 함유된 양입니다. 베타글루칸은 혈당 조절에 좋아 자연 인슐린이라 불리고 있는데요. 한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베타글루칸이라 불리는 특정 유형의 섬유질이 당뇨병 환자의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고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며 좋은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하는 데 좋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귀리에는 폴리페놀과 비타민 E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당뇨 합병증의 위험을 낮추는 데 좋습니다. 두 번째는 메밀입니다. 메밀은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혈당 지수가 낮은 통곡물로 제2형 당뇨병 환자 식단에 포함시키기에 좋습니다. 연구에서도 메밀 섭취가 당뇨병 환자분들의 혈당 수치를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메밀의 이노시톨 성분이 인슐린에 대한 인체의 감수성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메밀은 단백질과 섬유질, 칼륨, 엽산, 마그네슘 등이 함유되어 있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당뇨병과 관련해 주목을 받고 있는 루틴 성분이 메밀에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항산화 효능을 해 세포 손상과 노화를 억제하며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통보리입니다. 보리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탄수화물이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도와줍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핵심일 수 있는 혈당 수치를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섬유질이 풍부한 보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혈당과 인슐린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보리밥을 식단에 포함시킨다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고 당뇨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보리를 식단에 포함시킬 경우 당화혈 색소 수치를 1%에서 2% 크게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번째는 현미입니다. 현미에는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한데요. 산화 방지 성분과 여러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암, 심장병, 알츠하이머병 등 만성질환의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섬유질의 함량이 높아서 제2형 당뇨병 환자의 식후 혈당 수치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한 연구에서는 일주일 동안 10번 현미를 섭취하였더니 심장 건강이 향상되었고 혈당 수준을 크게 개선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섯 번째는 퀴노아입니다. 당뇨병 관리에 좋은 식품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단백질의 품질이 좋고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당뇨병 식단의 최고입니다. 풍부한 섬유질이 포만감을 높여 과식을 방지하고 당뇨병 환자분들의 탄수화물 섭취로 인한 혈당 스파이크를 억제하는 데 충분한 섬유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그네슘과 망간도 풍부한데요. 혈당 유지와 당뇨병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좋습니다. 이 퀴노아는 단백질을 구성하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다른 통곡물보다 단백질의 품질이 뛰어납니다. 여섯 번째는 기장과 수수입니다. 곡물 중에서도 항당뇨 효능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잡곡 가운데 기장과 수수가 항당뇨병 효능이 가장 좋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특정 혈당 강하제 약물과 견줄 정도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기장과 수수의 추출물은 혈당을 상승시키는 알파 아밀라제와 알파 글루코시다제의 활성을 절반 이하로 줄여줘 혈중 포도당 흡수를 지연시켜 혈당 상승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당뇨병에 도움이 되는 통곡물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알아본 곡물 이외에도 당뇨에 도움이 되는 곡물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통곡물이 모든 당뇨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곡물은 칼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섭취를 주의해야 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통곡물을 선택해서 식단에 포함시킨다면 당뇨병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